너무 너무 이쁘게 나왔어.
어, 색깔 진짜 밝게 나왔다.
겉에는 쑥국이야?
응. 어, 엄마 이렇게 어색하게 웃는다고.
맛있어, 맛있어.
뭐
맛있어.
저기 자들 찍어봐, 저기 자들. 저거 씻고 안 그냥 설거지도 너희 널 너희 장 여기 가위바위보 하고.
유라이크 해봐, 유라이크.
화살타기?
화성 맛집.
맛있지? 빨리 먹어라. 하나밖에 없다.
너 언제 집에서 그, 너 집에서 왔냐?
네?
하나밖에 없어.
언제 너 집에서 왔어? 뭐, 바- 이제 이발이랑 해하고구만.
이거는 인물 사진 없나?
뒷머리랑.
많이 커, 많이 커.
와, 너무 이뻐.
자, 여기 남양 성모성지 왔는데
네.
옆모습 잘 나온다, 옆모습.
소감 한 말씀.
잘 나온다.
아, 저 우리 가족 다 건강했으면 좋겠고요.
어. 옛날 그거 아닌데?
우리 큰오빠가 빨리 회개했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오빠, 큰오빠 사랑해.
언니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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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니는.
자, 여기, 여기도 한마디 해봐.
어? 어, 큰언니가 무슨 죄야. 큰오빠가 죄지.
아멘.
하나, 둘.
가족 모두 사랑해요.
아니요, 동영상이 아니야. 그냥 사진이야.
아니,
아니, 무영.
말이 안 나와요. 아, 여기, 여기 안 오나?
어. 자, 상일이도,
아,
아, 저는, 아, 아,
상일이도 한마디
이뻐, 이뻐.
좀 됐습니다.
해봐.
아, 저,
<laughs>
가족 모두, 우리 서, 우리 선우이 사랑해.
아니, 난 사진이 별로 안 좋아해.
가족 모두 모두 사랑해.
네, 사, 사진 한 개, 사진 한 개 더, 사진 한 개 더.
건강해. 건, 건강했으면 좋겠어요. 우리 성지에 왔어요. 우리 성지에 와서 우리 가족들 건강을 하고 빌고 있어요.
여기도 한, 이쪽도 한번. 형수님, 한마디. 가족 사랑합니다.
자, 한 말씀 하시죠.
네, 한마디, 한마디.
네, 우리 가족 모두 사랑하고 건강하게 지내요.
응.
행복하세요.
괜찮네. 스스럼없네.
너무 이쁘다. 아, 우리 할머니 너무나 이쁘단다. <laughs>
잘 나왔다, 잘 나왔다. 진짜 잘 나왔다.
이거?
아유,
이거는, 이거는 그 인물 사진 느낌.
잘 나왔다.
나오긴 하는데,
고모랑 다 예쁘게 하나씩 찍어줘.
제부도가 있고, 대부도가 있구만.
하나씩 푸사를 건져야 될 거 아니야.
제부도가 회, 회 그거, 대부도는 그냥
고모도 하나 찍어줘.
다 도니까 회는 다 있지.
일할 때.
푸사, 푸사, 푸사.
됐어.
아, 봐봐. 고모랑 저 포즈랑 얼마나 멋있냐.
고모 사진 찍어드릴까요?
어.
나 아니야. 나, 나 사진 별로 안 좋아해.
아.
언제부턴가 사진이 안 받아.
아, 예쁘게 찍어준대.
<laughs> 그, 그러면서 푸사는 맨날 저 고모 사진이던데.
여기서 그 스노우로 해야 돼, 스노우로.
아, 스노우로 하죠.
어, 그치, 당연하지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스노우는 별로.
아, 진짜?
그 유라이크야, 유라이크. 얘 유라이크야.
그럼 나 스노우를 안 해봤어.
빨리 찍어.
유, 유라이크로 찍어드려요?
별로.
스노우 한번 해봐, 스노우.
아니야, 나, 나 찍는 거 별로 안 좋아해.
아니, 찍어서 별로면 지우면 되지.
아, 찍어. 이런 데, 이런 데 찍어야지.
어, 지금.
언제 찍으려고 그래.
스노우로 해.
아, 사실, 이, 찍으라고 시켜가지고.
아, 십 년 어리게. 어.
가까이 찍지 마.
누나 머리가 작은 게.